지난 주간 한국에서는 주목받던 정치인 한 명이 자살을 했습니다. 아마 자신과의 싸움에서 자신을 지켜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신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수많은 싸움에 직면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병마와도 싸워야 하고요. 우울증과도 싸워야 합니다. 직장 상사와도 별로 유리하지 않은 싸움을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편견에 맞서 싸워야 할 때도 있고 주위 사람들 중에 유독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들 때문에 그 갈등으로 싸우기도 합니다. 이 모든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면 좋겠지만 사실 우리의 삶이 언제나 승리하는 삶이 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교회 다니면 이런 싸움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에게도 싸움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대적들과의 싸움이고요. 또 하나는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옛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내가 사랑하던 모습, 그 모습이 계속해서 나를 끌어당기고 나를 부추기고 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 큰 바다를 가르고 마른 땅으로 건넜습니다. 엄청난 역사가 된 것이지요. 그들에게는 구원받은 것에 대한 기쁨도 넘쳤고 간증거리도 넘쳤고 정말 흥분된 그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 은혜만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광야에 이르자 그들은 서로서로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리고 원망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리더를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또한 바깥에서 걸어오는 싸움도 있었지요. 홍해를 건넌 그 무시무시한 민족 앞에 아말렉이라는 조그만 민족이 도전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아말렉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싸움들은 참 신기합니다. 누가 봐도 이길 것 같은 싸움에서는 지고 누가 봐도 질 것 같은 싸움에서는 이깁니다. 왜 그렇죠? 이런 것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적이 다가 아닙니다. 그 배후에 세력이 있습니다. 엄격히 말하면 영적 전쟁은 배후 세력과 배후 세력 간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직면하는 작은 싸움이든 큰 싸움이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이 퍼져나갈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략적으로 유리할 것 같은 에벤에셀 곁에 진을 쳤습니다. 그런데 싸움이 시작되자 블레셋에게 패해서 4,000명이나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제 다시 전쟁이 오면 이기고자 방비를 하고 대책을 세웠는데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자기들의 진영으로 들어오기로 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상징으로 주신 궤입니다. 그 궤 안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주셨던 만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써주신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는 얼마나 능력이 있는 언약궤인지 모릅니다. 말하자면 핵무기와 같은 것입니다. 천하무적 핵무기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가 앞서면 여리고도 무너져 내렸고요. 언약궤가 앞서가면 요단강도 갈라졌습니다. 보통 때는 고핫 자손들이 메었지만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제사장들이 메고 나아갔던 그런 언약궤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가 다시 돌아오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것 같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됐다. 또 블레셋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 무시무시한 언약궤가 돌아왔으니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데 참 놀랍게도 바로 이어서 이어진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대패를 하고 맙니다. 무려 3만 명이 죽임을 당하고요. 심지어 그 언약궤마저 빼앗기고 맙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패배했을까요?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이 지도록 정해놓으신 싸움을 싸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싸움은 이길 수 있는 싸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이 전쟁을 치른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 전역에 퍼졌다 그랬는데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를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엘리 가문을 몰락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 패륜적인 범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날 한시에 죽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결과로 이어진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누가 봐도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승리를 허락하시지 않는 심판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전쟁에 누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오고 지키는 것도 여전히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자기 마음대로 망가뜨린 주요 인물들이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을 마음껏 취했던 사람들이고 심지어 장막문 앞에서 여인들과 동침까지 했던 그런 패륜아 같은 그런 인물들입니다. 이제는 성경이 제사장이라고 부르지도 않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이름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참여한 전쟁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예 우리는 아무 방법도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면 됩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돌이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질 것 같은 환경, 완전히 져버린 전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살리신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고요, 묻지도 않고요, 그리고 말씀을 찾지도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무엘에게 가서 물을 수도 있는데 묻지를 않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나중에 사무엘상 7장을 보면 사무엘이 이끌고 나가는 전쟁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때 사무엘은 사람들을 다 미스바 광장에 모아놓고요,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제단을 쌓습니다. 제대로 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전쟁을 허락하셨고요, 승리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투자해서 죽도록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셔서 그 블레셋을 다 물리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크리스찬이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뭔가가 잘못되고 있다면, 뭔가가 내게 싸움을 걸어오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막혀버립니다. 뭔가가 막힌 것 같고 소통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일 먼저 점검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든 영적 전쟁에 직면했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기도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기드온 같은 용사들은 항아리와 횃불, 나팔만 가지고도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상대해서 300명으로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얼마나 작고 얼마나 연약한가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뢰하느냐, 붙잡느냐 아니냐가 우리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설가 박완서 씨가 쓴 수필집의 제목입니다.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1988년 박완서 씨는 남편과 아들을 4개월 만에 다 잃었습니다. 그 황망하고 아픈 10년 가운데 쓴 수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가슴이 얼마나 애통하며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일부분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 아들이 어두운 땅 속에 누워 있다는 걸 내가 믿어야 하다니. 발작적인 서름에 복받쳤다. 나는 내 정신이 미치기 직전까지 곧장 돌진해 갔다가 어떤 강인한 저지선에 부딪혀 몸부림치는 걸 여실하게 느낀다. 그 저지선을 느낄 수 없어야 미칠 수 있는 건데 그게 안 된다. 인간의 삶과 죽음을 관장하는 초월적인 존재가 정말 있다면 내가 봉숭아 꽃잎을 뽑아버린 것처럼 순간적인 호기심으로 장난처럼 내 아들의 생명도 거두어 간 게 아닐까. 하나님, 당신의 장난이 인간에겐 얼마나 무서운 운명의 손길이 된다는 걸 왜 모르십니까? 당신의 거룩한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을 가지고 이렇게 막 장난을 쳐도 되는 것입니까? 왜 책 제목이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인지 이제 짐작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싸움에 직면했을 때, 감당하기 힘든 시험을 겪고 있을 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한 말씀만 있으면 견딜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한 말씀만 하셔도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고, 한 말씀만 들어도 우리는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말씀만 들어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뀝니다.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우리가 싸우다가 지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도 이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응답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패배한 원인 분석도 제대로 하지 않고요. 대책만 세웠습니다. 언약궤만 가져다 놓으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언약궤 사용법을 잘 몰라서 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안에 기적의 증거들이 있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들이 있고 친히 하나님이 써주신 돌판이 있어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그것은 그저 나무 궤짝에 불과합니다. 불쏘시개로 던져져도 아무 할 말이 없는 그런 것에 불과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 아름다운 건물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더 이상 드러나지 않는다면 이 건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랑하며 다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동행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궤짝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궤의 활용법을 몰랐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그냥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언제나 시험이 따라다니지요. 언제나 상처가 따라다닙니다. 우리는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는 성전다운 삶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물론 결정적인 실패의 원인은 영적 지도자들에 있었습니다. 엘리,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는 사사인데요. 사사는 전쟁이 일어나면 사무엘처럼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빨리 전열을 정비한 뒤에 제일 앞장에 서서 싸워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엘리는 지금 전장에 앞에 나가 있지도 않습니다. 영적 분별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육체까지도 비둔해져서 자기 몸도 하나 건사하지 못하고 의자에 그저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비책을 세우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임을 당한 소식을 듣고는 그 자리에서 고꾸라져서 죽고 맙니다. 영적 지도자의 종말이 얼마나 비참하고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운 것입니까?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 그리고 우리의 믿음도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정말 말씀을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며 듣고 있는지요? 누군가가 우리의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그렇게 상처받고 잠 못 이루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왜 그렇게 무시하는지요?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정말 핵무기와 같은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간구하지 않는지요?
한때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맛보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에 충만했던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교회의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후에 그들의 모습은 얼마나 초라합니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지금 우리의 모습과 사무엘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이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가짜 신앙을 가지고도 만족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 전까지 교회 안에 있는 지도자들의 타락, 그리고 성적인 문제, 세습 문제, 돈 문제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된 적이 많이 있었지요. 그때 교회 실망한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기 시작할 때 이런 특집 기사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교회를 찾는다면 어떤 교회를 찾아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 목사님이 답글을 쓰셨는데요. 이상갑 목사님이라는 분의 글입니다. 제가 조금 줄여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청년들아, 부디 이런 교회를 다녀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고민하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내 생각, 내 뜻, 내 주장이 관철되는 것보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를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는 교회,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재현하는 교회를 다녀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가르침을 받고 가르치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교회 안에서 직분이 중요할수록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온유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교회를 다녀라. 중직을 맡을수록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를 다녀라. 안수집사, 권사, 장로가 되기를 두려워하고 목사나 전도사 또는 선교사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며 떨려하며 고민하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사람의 눈치를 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부, 명예, 권력이 좌지우지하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많은 성경 지식으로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성경의 본질을 떠난 교회가 아니라 작은 말씀을 가지고도 그 삶에 최선을 다해 연결해서 거룩하게 말씀 가지고 씨름하는 그런 교인들이 있는 교회를 다녀라. 말 잘하는 목회자가 있어서 예배 때마다 졸지도 자지도 않고 즐겁게 보내다가 오는 엔터테인먼트가 강한 교회가 아니라 말에는 졸 하나 설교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담고자 하는 의지가 녹아져 있고 설교 속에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치열한 고민이 있는 목회자를 섬겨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며 달려가는 그런 설교를 하는 목회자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존중하고 따라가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성적인 문제가 있고 돈의 문제가 있어도 설교만 잘한다고 모이는 교회는 당장 좋을지 모르나 독소를 먹고 있는 것이어서 그 메시지를 듣고 자란 성도는 세상의 어딘가에서 독버섯으로 피어날 가능성이 많을 것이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채워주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교회를 다녀라. 만일 네가 화려하고 안락하며 모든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면 두려워해라. 나의 만족과 유익만 구하는 것은 이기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에 세상을 품고 세상을 섬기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 녹아지지 않는 소금은 하얀 돌덩어리에 불과하다. 덩치가 크면 클수록 더 문제가 될 것이다. 소금은 녹아서 맛을 내야 하고 빛은 어둠이 있는 곳에 비추일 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이란다. 이 목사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한 이런 완벽한 교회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거룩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너희들이 고맙다. 부디 기성세대들이 하지 못한 일들을 너희들이 해주고 그런 교회를 세워주기를 바란다. 여러분, 저는 그런 교회가 없다는 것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더 동의하는 것은 그런 교회를 만들고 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이상만큼은 아직까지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 이상과 꿈마저 사라진다면 저는 목회를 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저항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이런 교회를 세워 나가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들려오는 교회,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치열하게 삶 가운데 적용하며 고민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언약궤처럼 그냥 가짜 신앙, 하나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양, 은혜가 충만한 것인 양, 그렇게 가짜 신앙을 가지고는 절대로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세상, 우리 마음속에 있는 정욕과 싸워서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백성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징계를 받았습니까? 예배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말씀대로 예배가 드려지지 않는데도 문제의식을 갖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곳에 자기를 던져주면 자기도 잃고 자기 주변 사람들도 다 잃게 되어 있습니다. 가짜 신앙, 가짜 은혜 가지고는 절대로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 듣고 예배하는 사람, 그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어떤 싸움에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팀 티보라는 스포츠 선수를 아십니까? 며칠 전 미국의 크리스찬 매체인 브레이크 포인트의 특집 기사로 이 팀 티보를 다루었습니다. 이 티보는요, 미국 프로풋볼 리그와 메이저리그를 넘나들면서 그 이름을 떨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세상에 있는 많은 장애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이기도 합니다. 원래 1987년에 필리핀에서 선교사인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잘 홈스쿨링으로 기독교 교육을 받아서 플로리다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근데 그는 미국 풋볼리그 사상 역사적인 쿼터백으로 아주 기록을 남긴 선수가 되었고요. 참 놀라운 것은 이 선수가 계속해서 자기가 크리스찬임을 드러내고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대학 풋볼을 하면서 여기 선수들이 붙이는 아이 패치 있죠. 예, 태양열을 흡수하기 위해서 붙이는 것인데 거기에다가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항상 기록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대학 풋볼 때는 괜찮았는데 프로리그 가니까 그게 금지가 되었어요. 그때부터 그가 한 게 뭐냐면 시합 전에 항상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쪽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프로 축구 선수의 사진을 여러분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티보입니다. 근데 이 기도하는 장면을 보면서 그의 기도를 따라하는 사람들이 늘어서 티보잉이라는 신조어가 생겨서 영어 사전에 등록될 정도였습니다. 스포츠 선교사죠. 근데 이 사람의 믿음은 참 놀랍습니다. 그가 늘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강조했잖아요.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NFL 덴버 브롱코스 소속으로 2012년 1월 8일 피츠버그 스틸러스와 플레이오프 경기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숫자 316과 관련된 놀라운 기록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는 이 경기에서 패스를 10번 성공을 시켰는데요. 총 거리가 316야드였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을 내면 31.6야드씩 던진 것이죠. 또 그가 이 경기에서 달린 시간을 조사해 보니까 31분 6초를 달렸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마지막 시청률은 31.6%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이것을 밝혀낸 사람들이 티보 미러클이라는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타임지가 선정하는 2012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그 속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이 티보는 메이저리그로 가서 뉴욕 메츠와도 계약을 맺고 지금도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가 선수 시절에 남겼던 업적 그것보다 더 뛰어난 것이 있습니다. 그는 지금도 해마다 행사를 해서 세계 각지에 있는 장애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16개국 537개 교회에서 장애인들 9만여 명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17만 5천 명의 자원봉사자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행사를 섬겼다는 것이죠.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야구 선수로 기억되지 못한다면 괜찮습니다. 풋볼 선수로 기억되지 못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니, 제가 전혀 기억되지 못한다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우리를 은총으로 이끄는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돈, 명예, 권력, 성공, 하나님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패한 이유는 딱 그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배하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싸움은 그래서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싸움을 이기는 비결에 앞서서 싸움이 없는 것이 가장 좋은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잘 예배했더라면 이 싸움은 없었을 싸움입니다. 그게 가장 좋은 것이죠. 그리고 만에 하나 우리가 싸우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잘 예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면 얼마든지 그 싸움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의뢰하면 하나님이 우리 앞에 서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대적 사이를 하나님이 가로막고 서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싸워 주실 것입니다. 그 싸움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